네, 제곱근의 성질 함께 보시겠습니다. 성질이 뭐냐? 저도 몰라요. 저도 몰라요. 제곱근이 뭐냐? <clears throat> 지난 시간에 제곱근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죠? 제곱근이 뭐냐? 저도 모르겠다. 모르겠어요. 이 부분은 어떠한 개념을 익힌다 라기보다는 그냥 연산한다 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지난 시간에 이거 했던 것 같아요. 요 내용을 했네. 그래도 한번 다시 살펴보시죠. 제곱의 반대가 뭐라고 했지? 루트라고 말씀드려야 돼요. 루트. 루트의 반대는 제곱. 이 정도만 기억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제곱근 몰라도 괜찮습니다. 이거 막 달달달달달 외우는 거 아니에요. 첫 번째. 첫 번째. 우리는 이렇게 하자. 제목을 하나 적을까, 적을까요? 하나 제목을 적자. 뭐라고 적을 거냐면, 뭐라고 적을 거냐면, 어, 뭐랄까? 제곱이, 루트는, 루트는 제곱을 만나면, 야야야, 제곱을 만나면 사라진다. 야야, 진짜 이 글씨도 못 쓰네. 사라진다. 또는 뭐 루트가 벗겨진다. 이 정도로 이해를 하고 출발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를 좀 들어볼까요? 루트 오의 제곱이 얼마냐? 이건 오예요. 왜냐면 요 루트랑 요 이가 만나면 둘이 퐁 하고 사라진다니까 안에 있는 것만 쓰시면 되는 겁니다. 지난 시간에 했던 거 기억나시죠? 루트 사의 제곱은 얼마냐? 이거랑 얘네가 펑 하고 사라지고 사라고 해도 괜찮죠? 이해하시죠? 그러면 이거만 해볼까? 루트 구는 얼마냐? 어? 이거는 밖에 제곱이 없네? 그쵸? 없다 쳐보자. 그러면 우리는 제곱을, 제곱을 만들어 볼까? 이렇게 괜찮죠? 이거랑 이거랑 펑 하고 사라져서 삼이 된다는 거고요. 오케이. 안에 있건 밖에 있건 적절하게 펑 하고 사라지시면 되겠네. 루트 십육의 제곱은 이거는 이 녀석과 이 녀석이 펑 해서 십육이 된다. 뭐 이런 것이 되겠습니다. 그러면 마이너스가 들어있는 게 문제네. 잘 봐, 지금부터 마이너스 루트 오 제곱과 마이너스 루트 오 전체 제곱의 차이를 알고 계셔야 됩니다. 차이가 있다. 차이가 있어요. 항상 수학에서는 괄호를 넣으면 대부분 맞아요. 한번 볼까요? 칠 더하기 삼이 있어. 이거를 괄호 칠 더하기 괄호 삼으로 쓰면 답이 틀려? 맞아. 맞죠. 답은 맞죠. 근데 귀찮아서 안 쓰는 거지. 그지? 그러면 하고 싶은 얘기는 이거예요. 애매하다. 그러면 괄호를 쓰는 겁니다. 알겠죠? 애매하다. 그럼 괄호를 쓰는 거라. 이것의 뜻은 뭐냐면 얘의 뜻은 얘의 정확한 뜻은 제곱 때문에 헷갈린다고. 그러면 정확한, 정확한 뜻은 얘입니다. 이렇게 얘예요. 하지만 아래에 있는 식은 마이너스까지 싹 잡아서 제곱이 되는 거죠. 그러면 이 녀석은 뭐냐면 이거는 놔두고 이건 건드리는 거 아니야. 이건 현재 제곱의 밖에 벗어난 겁니다. 그러면 이 녀석과 이 녀석이 만나서 펑 하고 마이너스 오는 있지만 여전히 얘는 살아있는 거예요. 생존한 거야. 반면에 이 녀석은 이것 때문에 마마가 돼서 얘는 죽는 거예요. 이렇게 제곱이 마이너스에 한번 영향 주고 루트에 주는 것이기 때문에 일단 마마 플러스가 되고 루트랑 제곱 만나서 펑이 돼서 얘는 오가 된다는 거죠. 차이가 있는 겁니다. 잠깐만. 네, 이어서 하시죠. 어, 갑자기 드는 생각이 있어. 루트에 대해서 여러분도 알고 있죠? 무슨 뜻인지? 루트가 왜 생겼냐? x의 제곱이 사인데 이거를 만족하는 x를 찾아라. 아, 이잖아요. 그쵸? 간단하게 하나 찾으면 이잖아. x의 제곱이 칠이야. x를 찾으시오. 없다고. 이럴 때 루트 칠 갖다 쓴다 말씀드렸죠. 이렇게 해서 루트가 생기게 된 거예요. 자, 그런 이유 때문에 루트가 생기게 된 건데 지금 우리는 그러한 필요성에 의해서 생기게 만들어진 루트에 대해서 연산을 조금씩 해 나가고 있는 겁니다. 나중에 이거 다 더하고 빼기 곱하기 나누기 다 할 거다. 자, 아셨죠? 음, 자, 그 다음 또 하나 봅시다. 루트 마이너스 오의 제곱 이렇게 있어요. 일단 이거는 우리는 생각하지 않고 고딩 땐 배워요. 네, 지금은 생각을 하지 말자. 자, 하나만 더 할게요. 현재 우리 중학교 수준에, 수준에서 할 수 있는 연산은 마이너스 오의 전체 제곱, 이건 괜찮아요. 이건 합니다. 이거는 안 해. 그럼 따로 구분해서 외울, 외울 필요는 없습니다. 이렇게 나오지, 아예 출제 자체가 안 돼요. 자, 그러면 이 녀석 뭐냐? 우리는 항상 연산할 때 괄호부터 한다고 배우지 않았나? 괄호부터? 그렇죠. 그럼 실질적으로 이 녀석은 마이너스의 제곱은 그냥 이십오인 거예요. 실질적으로. 그런데 루트를 벗기기 위해서는 제곱이 필요한 거니까 루트 오의 제곱대에서 빨간색으로 이 루트랑 제곱이 만나서 펑 사라지기 때문에 정답은 오 이렇게 쓰실 수가 있는 겁니다. 이거 다 했어? 그럼 다 했다, 다 했다, 다 했다, 다 했다. 그러면 여기서 a가 영보다 클 때, 영보다 클 때네요. 영보다 작을 때는 안 하나요? 합니다. 하지만 중학교 때는 안 합니다. 아시겠죠? 아시겠죠? 봐봐. 이것이 문제인 거라. 주의 보여? 주의? 주의 보여? 이거 문제라고. 이렇게 쓰면 안 된다고. 마이너스 이가 아닌 거라고. 무슨 소리냐?
루트가 있고 마이너스 이의 제곱이 있는데 오케이, 루트랑 제곱 만나면 펑이지. 루트랑 제곱 만나면 펑. 오케이, 마이너스 이 이렇게 하면 안 된다고. 항상 연산은 괄호부터 하는 거죠. 그죠? 초딩 때 배웠잖아. 괄호부터 하는 거라고. 따라서 이렇게 해서 이 내 안에, 안에 있는 얘부터 고치셔서 이거를 이의 제곱 루트랑 제곱 펑 이렇게 쓰셔야 된다고요. 아셨죠? 자, 해보자. 다음 값을 구하시오. 팔. 다음 값을 구하시오. 사. 다음 값을 구하시오. 플러스 십. 다음 값을 구하시오. 플러스 칠이 되는 거죠. 왜냐면 이 녀석은 이 녀석과 만나서 플러스로 바뀌고 루트랑 제곱 만나서 펑! 칠인 거죠. 사 번은 루트 백이라고 일단 쓰는 거라고요. 그러면 얘는요, 십의 제곱대에서 펑 하고 십만 생기게 된다는 거죠. 초쉽네, 초쉽네. 엄청 쉽네, 엄청 쉽네, 엄청 쉽네. 엄청 안 쉽네. 이거 마이너스 붙어야 된다. 왜냐면 이 제곱이 여기까지 영향을 주고 있지 않아요. 괄호 안에만 영향을 주는 거지. 이것도 마찬가지야. 이거는 살아있다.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이거는 살고 얘는 죽어요. 무슨 소리냐? 무슨 소리냐? 무슨 소리냐? 살아있는 것은 얘는 살아요. 얘는 살아요. 아, 이걸로 할까? 얘는 죽어요. 그 이유는 얘 때문에. 왜냐면 괄호 안에 들어있는 거니까. 잘 모르면 써놔. 안에 들어있으면 영향을 받는 겁니다. 얘는 영향을 받지 않는 거예요. 따라서 얘는 하늘색이냐 빨간색이냐 물어봤을 때 얘는 하늘색이 사는 거다. 빨간색이 아닌 겁니다. 구분을 하셔야 돼요. 이것도 마이너스 십오예요. 왜냐면 이 녀석은 살았고요. 따라서 얘는 하늘색이고 가운데 있는 녀석은 이 녀석 때문에 제곱 안에 들어있는 괄호 안에 들어있는 이 녀석은 죽는 거죠. 오케이. 자, 됐다. 이게 뭐야? 뭔 소리야? 야, 이거 대소관계? 크고 작냐? 이거를 비교하라 그거네? 야, 몰라요. 대충 하자. 대충 하자. 자, 삼이 커, 사가 커, 사가 크죠. 루트도 마찬가지예요. 루트 삼, 루트 사, 누가 커? 루트 사가 큽니다. 또 마이너스 삼이 커, 마이너스 오가 커. 사라 할까? 둘 중에 뭐가 커? 얘가 더 크죠. 어떻게 알아요? 수직선을 그으면 되죠. 이쪽이 큰 거예요. 이쪽이 작아요. 그럼 얘가 영이고 일, 이, 삼, 이쪽이 마이너스 일, 이쪽이 마이너스 이가 되는 거죠. 이쪽이 더 큰 거야. 그럼 헷갈려? 이걸로 할까? 얘가 일, 이렇게 하자. 이 녀석이 얘고요. 이 녀석이 얘입니다. 구분되시죠? 오른쪽이 큰 겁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루트 일과 마이너스 루트 이도 역시 얘가 큰 거예요. 숫자랑 똑같아요. 똑같다. 또 해볼까? 자, 이분의 일이 있고 삼분의 일이 있어. 누가 더 크냐? 얘가 더 커요. 왜냐면 얘는 영 점 삼삼, 얘는 영 점 오. 소수로면 티가 나죠? 이것도 루트로 고치면 이분의 일 쪽이 큽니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어요. 어렵지 않네? 이거 했고, 이거 했고, 이거 뭐야 했고, 다 필요 없네. 다 필요 없어요. 이렇게 해서 크기 비교는 그냥 루트를 벗기고 생각을 해도 괜찮다는 거야. 루트 봐봐. 루트 벗겨볼까? 벗기고 벗기고. 아, 얘랑 똑같네. 방향이 똑같다는 거야. 값이 똑같다는 게 아니고 벗기면 값은 달라지는 거야. 오케이? 이 루트 사랑 사는 값이 달라요. 그게 아니고 방향이 똑같다는 거야. 방향. 아, 왜냐면 방향, 이거 선생님 아들이 있고 내가 이렇게 있어. 아, 키가 얘 크지 않아? 선생님이 아들이 있고 선생님의 엄마가 있어. 아니, 선생님, 어, 아들의 엄마, 그게 제 와이프죠. 얘가 더 크겠죠. 그렇다고 해서 얘랑 얘랑 키가 똑같은 것은 아닌 거잖아. 그치? 방향이 똑같다는 겁니다. 방향. 지금 방향을 어떻게 따질 것인가를 함께 공부하고 계시는 겁니다. 어, 뭐 해야 되냐? 어, 이거 한번 해볼까? 자, 이거 한번 해볼까요? 루트 십과 루트 삼을, 아, 그냥 삼을 비교하시오. 이건 조금 어렵죠. 그러면 통일을 하면 된다. 통일. 통일, 통일을 하시면 됩니다. 어떻게 통일하냐? 루트를 만들던지 루트를 없애던지 그건 여러분들이 알아서 하시는 거예요. 자, 저는요 루트를 만들게요. 그럼 똑같이 쓰고요. 이 삼은 루트 구로 바꿀 거야. 오케이? 이건 가능한 거잖아요, 서로. 그러면 오케이, 얘가 더 크네. 따라서 이쪽이 더 크네. 이렇게 비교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오케이? 이해했지? 또 있어. 봐봐, 이게 일 번. 두 번째는 뭐냐면 루트 십이 있고 삼이 있어. 이거를 지금부터 비교할 건데 제곱을 해볼게요. 제곱. 왜냐면 봐봐, 제 아들 나이가 일곱, 일곱 살이에요. 저는 <laughs> 마흔 살이에요. 아이, 뭐가 더 크냐. 만약 모른다 치면은 이걸 제곱하는 거야. 얘는 사십구 세가 되고 <laughs> 얘는 천육백 살 되네요. 천육백이 크죠? 따라서 마흔 살이 크다. 이러한 논리인 거예요. 오케이? 그럼 제곱할까? 얘는 십이죠? 삼을 제곱하면 구죠. 어, 얘가 더 크네? 따라서 제곱하기 전인 이 녀석도 크다. 이렇게 비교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오케이? 하고 싶은 얘기 뭐냐? 통일. 서로 두 개를 의 체제를 통일시키거나 아니면 두 개를 서로 제곱하거나 이렇게 하시면 되시겠죠. 오케이. 그럼 풀어볼까요?
루트 버려. 팔과 십만 봐. 쫙. 버려. 뭐가 커? 가 아니죠. 음수이기 때문에 이거죠. 이것도 이거고 이것도 얘가 되시겠습니다. 엄청 쉽네. 어, 이거 뭐냐? 버려 버려. 루트 이십오로 바꿔. 오케이. 얘가 더 커요. 이거 뭐냐? 루트로 바꿔요. 루트 마이너스 루트 십육이 되네. 십육이 더 크죠가 아니라고. 음수는 작은 쪽이 큰 거죠. 자, 얘는 아씨 모르겠다. 그러면 루트 하지 말고 제곱하자. 우리의 전략은 제곱이에요. 제곱. 그러면 영 점 일의 제곱, 이거를 제곱하면 영 점 일. 이거 얼마니? 잘 모르겠지? 저도 몰라요. 그럼 영 점 일, 영 점 일 곱하면 영 점 영일인 거네요. 이 녀석은 영 점 영일. 얘랑 얘랑 비교할 때 얘가 더 크죠? 따라서 원래 얘가 크다라고 볼 수가 있는 거고요. 야, 뭐냐 이거? 미치겠다. 모르겠다. 저도 몰라요. 저도 몰라요. 그러면 삼분의 일 루트 십분의 이 괜찮죠? 이 상황에서 제곱할게요. 제곱. 제곱합니다. 그럼 얘는 구분의 일. 지금 우리의 전략은 제곱이에요. 제곱. 이거를 제곱하면 십분의 이. 이것보다 얘가 더 크네. 왜냐면 얘는 영 점 영 점 오. 그죠? 얘는 영 점 일일일일일일. 얘가 더 큽니다. 따라서 얘가 더 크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남겨. 어? 몇 개만 풀고 끝냅시다. 힘들죠? 자, 이거는 답이 삼이에요. 답이 삼이야. 왜요? 알잖아 이제. 얘랑 얘랑 펑 되는 거죠. 또 이 녀석은 마이너스 삼이에요. 이유는 알겠죠? 이거 살아야 됩니다. 또 이 녀석은 그냥 삼이에요. 이 녀석도 삼이에요. 왜냐면 얘는 죽어야 돼. 얘 때문에. 이 녀석도 삼이에요. 이거, 이것 때문에 죽어야 됩니다. 따라서 정답은 사 번 이렇게 푸시는 거예요. 자, 삼 번 풀어볼까요? 삼 번. 잘 봐. 이 녀석은 이거랑 이거랑 펑 해서 사라지고 구 빼기 이거랑 루트랑 사, 펑 해서 사라지는데 이거 마이너스 죽는다. 그죠? 왜냐면 괄호 안에 들어있는 거니까 이렇게 영향을 주는 거예요. 따라서 이만 사는 거예요. 싹 죽어. 그 다음 나누기 이거랑 이거랑 펑 하지만 이것까지 펑. 왜냐면 괄호 안에 있는 거니까 삼분의 이 더하기 이거 뭐야? 아, 쫄지 말고 샤 이거죠. 얘랑 얘랑 펑 이렇게 보실 수가 있겠죠. 다 했네. 뭐부터 하냐? 나누기부터 해야죠.
까구 까구는 구 빼기 삼 플러스 육. 앞에서부터 계산해 주시면 십이 이렇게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됐죠? 자, 오 번 해볼까? 오 번. 작은 수부터 차례대로. 와, 헷갈린다. 그러면 그림 쫙 표로 가자, 표. 이렇게 해봅시다. 자, 여기가 어떻게 되냐? 얘가 영. 우와, 우와, 우와. 이거 어떻게 하지? 일, 이, 삼, 사, 오, 마일, 마이, 마삼, 마사, 마오. 자, 찍는다. 빨강, 빨강. 여기에요, 빨강. 잘 표시가 안 되나? 빨강, 빨강. 그 다음 파랑, 하늘. 야, 이거 어떻게 하냐. 와, 루트 이십. 야, 이거 어려운데? 어렵죠? 그럼 이렇게만 해볼까? 루트 십육이 얼마죠? 루트 십육은 사죠. 그럼 루트 이십오는 얼마죠? 얘가 오죠. 그쵸? 그러면 루트 이십은 사 점 얼마 얼마 볼 수 있겠네. 이해하니? 이거 이해할 수 있어? 이거 이해할 수 있어? 그러면 루트 이십 하늘색 이 녀석은 사 점 땡땡땡땡땡땡 이 정도로 한번 해봅시다. 그 다음, 자, 이거 해볼까? 와, 이거 어떻게 하냐. 큰일 났다. 씨. 몰라. 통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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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부터 할게요. 아, 힘들어서 못하겠어. 자, 사, 하늘, 파랑색 사 체크. 그 다음, 자, 이 녀석은 루트 사가 얼마죠? 이죠. 루트 구가 얼마죠? 삼이죠. 그럼 그 안에 사이에 끼어있는 이 팔은 이 점 얼마 얼마가 되는 거지. 이거 따라오고 있니? 루트 팔은 이 점 얼마 얼마 얼마, 그 핑크색이 이 점 얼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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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쯤 되겠네. 그 다음, 하하하하, 무슨 색 해야 되냐? 귤색, 귤색. 마이너스 루트 사는 마이너스 이, 바꾸자 순서 X자. 루트 마이너스 구는 마이너스 삼, 루트 마 사는 마 이. 그러면 이 녀석은 마이너스 루트 육은 마이너스 이 점 얼마 얼마 얼마네. 그쵸? 그러면 여기가 아니고 여기다. 마이너스 이와 마이너스 삼 사이에요. 자, 됐어. 하나 더. 야, 이게 나 모르겠는데 이거 큰일 났네. 이거 어떻게 하냐? 아, 이거 어떻게 하냐? 큰일 났네.
음, 아, 이렇게 자, 좋아. 루트 일, 루트 영부터 자. 자, 이거 지금 따질 거예요. 루트 영 얼마죠? 이거는 영이에요. 루트 일 얼마죠? 이건 일이에요. 그죠? 오케이, 잘했다. 그러면, 그러면 이 녀석은 영 점 얼마 얼마네. 어, 여기다. 이렇게가 되시겠습니다. 따라서 네 번째 오는 녀석은 이 주, 뭐야, 핑크색이 답이 되겠네. 따라서 루트 팔 이렇게 쓰실 수가 있겠죠. 오, 잘한다. 자, 그 다음 팔 번은 풀어볼게요. X를 모두 구하셔? 와, 좀 어렵다. 그러면 변신, 변신! 양변을 제곱할게요. 왜냐면 루트가 있고 루트가 없을 때 비교, 지금 이가 더 크다고 좀 비교하는 거잖아? 그러면 통행이 있었고 제곱이 있었고 뭐 많은 방법이 있지 않았어요? 저는 제곱을 하겠다는 거예요. 무슨 소리냐? 삼 엑스가 있는데 요따가 제곱 딱 해버리고 오가 있는데 제곱 딱 해버리겠다는 거야. 그러면 이걸 정리하자. 삼 엑스가 있고요. 이십오가 있네요. 오, 다 있다. 따라서 x는 삼분의 이십오보다 작은 거예요. 근데 삼분의 이십오 얼마, 얼마더라? 팔, 삼, 이십사. 뭐 팔 점 엑스엑스엑스가 되겠네. 따라서 x는 어, 자연수? 자연수. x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까지 이렇게 보실 수가 있겠죠. 이야, 환장한다, 환장한다, 환장한다. 일단 꼴 보기 싫은 거, 요 마이너스, 요 마이너스, 요 마이너스. 아, 꼴 보기 싫지. 그러면 일단은 곱하기 마이너스 일을 할게요. 그럼 얘가 이로 바뀌죠? 루트 x로 바뀌죠? 얘는 일로 바뀌죠? 그리고 부동 방향은 바뀝니다. 바뀌는 거야. 왜요? 칠, 구, 여기에다가 마이너스 일 곱해봐. 마 칠, 마 구. 아, 얘가 더 큰 거잖아. 바뀌어. 마이너스 일 곱하면 바뀝니다. 자, 됐고. 어? 이거 별로 안 이쁘지? 이쁘게 쓰면 즉 일, x 이렇게. 괜찮습니다. 잘 쓴 거야. 요 상태에서 또 변신. 저는요, 제곱이라는 전략을 써볼게. 그러면 일, x, 얘가 이, 오, 다 있다. 이 안에 들어가는 x는 일 이렇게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